안녕하세요. 저는 미술 예술 강사 조선화라고 합니다. 현재 펑코라는 단체를 운영하고 있고요. 다양한 분야의 미래유산 그리고 예술가들과 협업해서 현대사회의 이슈를 담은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기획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만나서 어떤 클래스를 진행하게 될까요? 우리는 나를 아끼는 습관에 대해서 탐구해보고 매 차시마다 새로운 클래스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먼저 첫 번째 차시에는요, 나의 이름이 담고 있는 의미는 무엇인지 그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이 시크릿 박스 안에 있는 이야기들로 클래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어, 지금 이 시기에 나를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 보고 나서 이렇게 어, 내 타입에 맞게 비누를 제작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마지막 시간에는 내 주변에서 나를 사랑하고 응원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플라워 박스와 메시지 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정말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저와 함께하면 절대 어렵지 않고요. 특별한 기술 없이도 멋지고 예쁜 작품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첫 번째 클래스는 이 시크릿 박스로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내용이 궁금하시면 지금 신청해 주세요. 그럼 우리 클래스에서 만날게요.